자, 오늘은 이, 예, 이천이십이 년 어, 십일월 오늘이 며칠이야? 칠 일인가? 칠 일. 지금 어, 이 이게 무신 무신 알타리 알타리 농사를 진 것을요.
알타리.
아유, 우리 내가 진 게 아니에요. 우리 고모님이 지신 거 아닌 거예요. 그런데 마치 자기 거 같처럼 이렇게 갖고 막 뛰고 있어요, 저렇게요. 어, 그래갖고 지금 보세요. 어휴, 누, 누구세요? 아이고, 열심히 하시네요. 이 무 어디서 났습니까? 이 알타리가.
고모님 고, 농사 지으신 거예요?
아, 고모님이 농사 지신 거를, 아유, 이 맛있는 거를 드리는군요. 와, 이제 우리는 엄청나게 먹겠네. 예. 자,
저 안에 들어가서 저기 할까 봐요. 추워.
여기 따주세요. 여기 햇빛 때문에. 그 안에는 땀날 거려. 와, 잘 됐네. 맛있게 생겼어요.
응, 실한 거 보세요.
응. 자, 쭉쭉 잘 뽑아.
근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게 동영상 찍어요.
<laughs> 찍으세요.
그래갖고, <laughs> 음.
이제 그만 찍으세요.
아니, 계속 찍어야 돼. 이거 왜냐면은, 뭐, 얘기, 이거, 얘기하세요. 이, 이 저기, 뭐야, 알타리를 갖다 담아갖고 먹어봤는데, 세상에 있을 수 없는 맛, 맛을 갖다가 어디서 맛도 못 보는 그런 엄청난 맛인, 맛있게 만든 알타리가 지금 뽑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우리 고모님네 농장입니다.
해주세요.
저기 계시는 분이 우리 고모님이세요. 저기 계신 분이. 네, 아시죠?
이거는 무인가 봐요, 무.
네. 어?
이거는 무.
이거 뭔데, 이거 알타리인데?
알타리야 무 같은데요? 이 청이 다르잖아요, 그죠?
어?
네, 그건 무.
아, 아, 뭔데 왜 얘 잘하지 못했지?
무예요, 무.
얘는?
저쪽에 무가 큰 거 있더라고요, 배추랑.
아, 여기는 왜 조그만 걸로 심었어요? 종자를?
아니, 똑같은 건데요. 늦게 심어서 그래.
아,
저 꽃도 이쁘고, 이쪽에 가면 배추가 또 있더라고요.
어, 배추. 음. 여기 역시 이 거름을 잘 주니까 맛있게 보여요. 응.
무청을 어떻게 해요? 많이 해요?
아니요?
무청 조금 해요?
아까 사모님 하신 것처럼.
음.
아니, 근데 이 무청이 참 맛있더라고요.
응. 이게, 이 문청은 말리갖고 시래기 해 먹어.
아니야, 그거는 요거 옆에 거.
이거야? 이거는 그럼 뭐 해 먹어?
김치 같이 담아 먹어야죠.
이거는 그냥 이렇게 먹는 거예요.
아, 아, 맛있게.
김치 같이 먹는 거예요.
여, 여, 이거는 연하다.
근데 너무 연해가지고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근데 이거는 저기 어, 말려서 저기 하면 질겨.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김치 담을 때 어저께처럼 넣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내가 난
그냥.
응.
너무 잘랐더라고요.
응.
응.
조금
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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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배추 찍고 이제 꺼, 국화꽃 찍고 찍 꺼도 돼요.
어, 국화꽃을 먼저 찍을까? 배추를 찍을까?
마음대로 하세요. 저 산도, 산도 찍어놓고.
자, 국, 국화꽃을 찍겠습니다. 네, 이거 촬영한, 촬영하는 사람이 좀 어설퍼요. <laughs> 하는 방법도 제대로 몰라요. 너무 예쁘죠? 여기는 우리 고모님 댁의 뒷마당에 있는 여기 국화꽃입니다. 국화꽃을 한 송이를 발싹 떼겠습니다. 아름답죠? 너무 아름다워요. 네. 어, 벌도 있어요. 벌. 벌이 어디 어디요. 국화꽃에 벌이 많아요.
고모님 기계는 뭐예요? 이 시커먼 기계 이거는 뭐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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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선 같이 생긴 거. 아, 이거 불 떼는 거예요?
응. 아이, 무식해.
오.
아니, 불 떼는 것도 모르고 그 우주선이 나와, 왜? 아이고. 참. 자, 이, 이거는 제때 안 따갖고요. 다 말랐어요. 고추가요.
어느 거?
고추가 말랐어요.
아니 이렇게 해가 따신다는데 내가 지금 물어보니까
아, 이러고서 따는 거야? 아, 이렇게 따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해갖고 빨개. 근데 빨개지나? 안 빨개지는데.
농사에 돌아서야지 뭐.
아? <laughs> 아니, 다 말려놓고 왜 그걸 갖다 다 말려버리냐 그러잖아.
이래가 딴다고 했잖아. 음, 얼으면은 이제 못 먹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말, 말리는 거야. 빨리 익으라고.
아, 여기 바로 지금 배추예요.
빨리 익으라고 말리는 거래요.
예. 깜짝 놀랐어요. 그래갖고, 예, 배추. 이게 우리 고모님의 배추인데요. 너무 맛있게 생겼죠? 네. 그리고 요거는 국화꽃이에요. 어, 고모님이 이렇게 국화꽃을 잘 저기 했어요. 자, 보세요. 음, 그렇죠. 저, 요거는, 요거는 무슨 무인가? 요, 요거가, 요것도 무인가? 이건 뭐죠? 아, 어. 자, 배추. 자, 배추가 지금 막 크고 있어요. 안에 아람들이가 밴 것 같아요. 저렇게 보세요. 어, 배추가. 어휴, 저 무가, 무가 저렇게 커요. 오, 보세요. 무, 무청이 막, 어이구, 엄청 크, 굵은 게 있어요. 와, 왜 너무 무가 저렇게 굵어요. 와, 이거, 이건 봐야 됩니다. 이거, 이렇게 큰 무는 나 처음 봤어요. 보세요. 어휴, 이렇게 두꺼워요, 무가. 아, 와.
언제 해요, 이거?
응?
언제 해? 오늘
어휴. 와.
가서 바로 전에 시간이면 되지.
와.
지금 다 써놨을 거 아니야.
다 써놨으니까.
여기 뭐 심은 거야, 이거는? 다 뽑았네. 여기 뭐가 또 나와? 고모님, 여기 뭐 나오냐고.
나오긴 뭐가 나와? 금이 나와?
다 구멍이 뚫렸잖아. 아우, 저 봐. 어, 어휴, 저렇게 무가 저렇게 두꺼운 무는 난 처음 봤어요. 어이구, 어휴, 엄청 커요, 무가. 와, 저 무와, 무 하나가 한,
우리 알타리 나오는 것보다 더 이쁘네.
한 일 킬로그램씩은 돼갔다.
이게 거의 경무인데 이거는.
응.
똑 빠져.
이 멀쩡한 나무는 왜 잘랐어요? 나무 새로 사, 사온 거는 어디다 놨어요?
그 하, 항아리도 좀 주지, 항아리 있는지.
새로 심었어? 어느 거 새로 심은 거야?
뭘 심어 심기는.
무 하나 있었잖아.
화면으로 하지 말고 항아리 놔두세요.
항아리 어디서?
있네요. 항아리가 어디 있는지 모르나 봐.
아, 저 항아리?
응, 얘가 좋아하는 항아리.
음, 요거는,
항아리, 항아리 좋아해요?
요거는 우리 고모님 댁에 항아리가 뒷저, 뒷뜰에 있는 것입니다. 이거 뒷집. 응. 아, 항아리. 야, 자,
아이고, 넌 뭐야?
너무 멋있죠? 시로야, 안녕하세요. 그래.
개소리가 뭐야?
시로, 우리 시로.
싫어. 아이고.
시로, 아빠예요, 아빠. 와, 아이고, 어휴, 발이 걸렸네. 어이구, 저기야, 좀, 저기에, 그지? 어? 손님한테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그렇게 얘기를 해야지. 아이고, 손님인데, 그지? 아이고.
그러니까 같은 소리.
<laughs> 손님 같은 소리 안 된다. 아이고, 우리 이거 히로가 어떤 히로인지를 모르는군요. 우리 히로가요, 집을 얼마나 잘 지키는지 아세요? 아이고, 응? 되게 웃겨. 그지? 히로야, 안 그러냐? 이 아빠가 얼마나 니를 예뻐하는데. 아, 이렇게 어, 고추를 다 심어갖고 이렇게 말려서 이렇게 이제 빨갛게 되나 봐요. 이렇게 말리면은. 근데 빨갈지. 이게 빨개져요? 고추가 빨개지지 않으잖아. 어? 어떻게 돼? 고추 이렇게 말리면 어떻게 돼?
빨리 빨개지는 거지 고추가 어떻게 돼?
진, 이렇게 빨개지는 거야? 이렇게 나, 말리면 계속? 와, 이제 알았다. 어, 이렇게 남들이 봤을 적에는 이게 뭐 병든 것 같아도 이게 말리면은요, 빨갛게, 빨간 고추가 되는 거래요. 네. 그럼 저 떨어진 건 어떻게? 고추 떨어진 거요? 주석가? 주, 주워야지. 근데 얘는 왜 다 말라 죽었지? 다 이제.
말라 죽은 게 아니고요.
서리 내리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제 여기서 다시 펴요?
다 봄 되면 다시 올라와요.
뭐 아는 척하네. <laughs> 네.
맞아요.
진짠가? 모르겠다, 나도.
또, 또 올라오고, 이거는, 이거는 부추잖아요. 부추 지금.
요거는 예봉산입니다. 예봉산.
음.
예봉산 줄기를 쫙 쭉 해갖고 이 예봉산 넘으면은 어디냐면 양평 쪽으로 나가는 거래요.
이건 부추 좀 가.
양평.
이 안에도 고추가 있던데.
네. 와. 이제 다 됐지? 이거 이제 종류에? 좀, 야.
예, 이거, 소나무, 소나무 이쁜데 이쁜데.
종. 어디서 나오고 있어?
예. 네, 전화 제가 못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자, 제가 오늘은 이 카메라가 있으니까는 고모님이 열심히 일하는 척 하는 거예요.
네.
이해하세요. 내가 여기다가 그렇게 했어. <laughs> 카메라가 있어서 열심히 일하는 척 한다고 그랬어. 말이 맞아, 안 맞아? 예?
음, 그건 바꾸면 좋은 거 아니에요.
어떻게 생각해요? 응?
언급을 안 해, 언급을 안 해.
예, 그래서.
어. 야, 싫어요. 아이고, 싫어서 여기 올라오고 싶어? 근데 안 돼. 거기서 잘 봐.
입니다. 아니면
어이구, 잘생겼네요. 우리 애기가. 어이구, 뭐, 부탁할 거 있습니까? <laughs> 부탁할 거 있어요? <laughs> 음. 그러면 소나무 하나 찍어 갖고 오래. 요, 요거, 요거 누가 하냐면, 고, 고모님하고 나하고 요거 처음에 제작한 거예요.
너무 쳤나 봐요, 뭐.
요거, 요, 요거, 요, 요, 비닐하우스.
다듬어줘. 가서 다듬으라 그러지.
요, 요 비닐하우스는 요거 우리가 같이 합작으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모르면
짠. 짠, 좋습니다.
그래서 허리 그 소스 제가 그 이야기하길래 아 연락 주는구나 그래서 좋아.
어이구,
어, 좋죠.
좋아요.
그렇죠. 우리 항상 그 자리 가니까. 고맙습니다. 이렇게 전화도 주시고.
응.
네, 고맙습니다.
자, 너 여기 있어봐. 여기 지금 나가서 이것도 찍어야 돼요. 자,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칠일, 팔일인가 칠일인가 헷갈리네요. 응. 자, 소나무. 아, 여기 소나무가 예쁘다 그랬지. 어, 요 소나무가 앞들에는 소나무가 이렇게 예쁘게 키웠습니다. 아, 예뻐요. 너무 아름다웁니다. 아름답군요.
여기 아주 아늑하죠? 너무 멋있어요. 아름답고 이렇게 아름다운 숲에 살고 계시네요. 우리 고모님께서. 어, 자, 저쪽에는 예봉산입니다. 예봉산. 여기, 여기는 우리 고모님네. 예, 여기 아늑하고 아담스러운 아주 예쁜 주택입니다. 전원주택. 전원주택입니다. 전원. 어, 여기도 고추가 많이 있네요. 오, 여기 비닐하우스에 고추를 보세요. 어이구, 안에 다 보이죠? 자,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진짜로 촬영하겠습니다. 자, 문을 열겠습니다. 자, 보세요. 오, 이 안에는 엄청 더웠네. 오, 이 안에는 여름 같아, 여름. 완전 여름 날씨예요. 아, 온도가 엄청 뜨거워요. 저 안에 있으면 땀나요. 땀나고요. 자, 비닐하우스에는 오유, 대단한 거예요. 아가가 저기 있습니다. 아가가 있어요. 우리 씨로 여기 놀러 왔어요. 우리 씨로 놀러 왔어요. 춥지? <laughs> 네, 이거 저기 그거 봐, 소나무도 다 찍었으니까 꺼주세요.
끄세요.
꺼.
끄면 돼요. 그거, 그거 끄는 거. 빨간 그거 다시 눌리면 되죠.
어느 거 눌러? 요거 눌러.
동영상 찍어봤잖아. 요거 눌리세요. 네모짜리.